안녕하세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일월성신 무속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2023년 우리 계묘년에 좀 미리 보는 운세로 대박나는 또 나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들은 좀 대박나는 어떤 나이들이 있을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러시구나. 나이를 말씀해 달라고.
네.
32살짜리하고요. 그 다음에 41살짜리하고요. 그 다음에 44살짜리하고요. 그 다음에 53세, 56세, 66세요.
66세. 아, 이렇게 6개 나이.
네네.
내년 기준 나이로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렇죠. 내년 기준 나이로 조건표대로 말씀을 올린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제 32세가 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이제 무슨 띠죠, 선생님?
원숭이띠예요.
원숭이띠 분들.
네.
이 32세가 되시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아 보이는지.
어떤 분이 내년에서 임신생 나는 자손나비들이 뭐가 좋은지요. 아유, 이게 뭘까요? 결혼. 그 다음에 승진, 직장운, 학업운 등등이 여러 가지가 겹쳐져 있다 이러시거든요. 그러면은 돈도 들어오고 명예도 들어오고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합쳐진 부분에서 내년에 좋은 기운을 받으셔서 아주 이루고자 하는 소망을 다 이루실 걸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부럽네요, 이분들. 그 다음이 41살이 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은 이제 무슨 띠죠?
내년에 41살은 계해생 돼지띠거든요. 돼지띠 갑시다. 돼지띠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해석하기가 뒤에 어떤 분이 나오시느냐. 이거는 진짜 41 뜬성주지만은 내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형국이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띠별에서 41살짜리 내년에 성주운 잘 받으시고요. 운맞이 조상맞이 잘 하셔서 이루고자 하는 소망 이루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내년에 이분들은 로또 복권 사시면 대박 나실 겁니다. 코인은 제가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근데 로또나 연금 복권 이런 주식은 아직까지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 그런 쪽에다 투자를 하시면 대박이 나서 만세를 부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년에 횡재수 100% 들어옵니다.
아, 좋네요.
믿어보십시오.
41살도 있고 좋습니다. 그 다음 44세 이분들은 어떤 띠일까요?
그죠. 경신생 원숭이띠. 자, 이분들한테는 이렇게 경신생의 원숭이띠거든요. 이 빨간 기는 행운의 기고 재수기라고 산신기라고.
그쵸.
산신에 가서 절에 가서 많이 공양을 드리시면 자기가 잃었던 금전도 좋은 소식이 와서 찾을 것이고, 또 본인이 묶어놨던 돈들이 좀 하늘로 올라서서 내가 또 돈을 찾는 격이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다 좋다 하시는데 이분들이 다 딱 한 가지 나쁜 게 뭐냐? 건강만 챙겨라. 원인 모를 병이 있으면 무당집 꼭 찾아가서 굿하세요.
희귀병이 걸리셨으면 원유 무당집 가서 잘 보시는 무당집 가서 굿하세요. 조상의 병이 걸렸다 이런 소리를 듣는 분이 있다면 내년에는 꼭 대수대명에 꼭 풀고 가시면 내년 한 해가 무해무터가 가시고 정말 좋은 기운을 받아서 금전과 귀인과 인연을 상봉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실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6세가 되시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죠. 원숭이띠 분들 되게 많네요.
제가 원숭이를 많이 뽑았죠.
네.
작년에 내가 올해 원숭이를 되게 나쁘게 <laughs> 말씀드렸어요.
그래 기운이 바뀌었나 보네요. 좋은 기운으로.
그리고 올해 이제 기운이 바뀌어가죠. 자, 이거는 만인지상에서 대인관계가 가장 중요한 나이잖아요. 너도 나도 이렇게 옆집 뒷집 뒷집 상사. 그래서 첫째는 그동안 못한 진급도 이루어지실 것이고, 그다음에 막혔던 금전들이 술술술술 열려서 돈도 잘 들어올 것이고요. 또 집안이 화목해져서 또 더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를 존재합니다. 이분들은 어떻든 작년 올하고 재작년까지 해서부터 아주 힘든 삶을 살아오셨지만 어떻든 나쁘지는 않으니 아주 건강에만 유의하셨으면 좋겠다 소리만 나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이 되게 대체로 많이 뽑혔는데 이 삼재인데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는 좀 복삼재띠인 거예요?
네, 내년에 이제 원숭이하고는 뭐 띠상으로 보면 원진살이고 이런데 그렇다고 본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어떻든 기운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 운세는 상승하는 상승곡선을 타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건강만 챙기셨으면 좋으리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66세 되시는 분들 뽑으셨는데 이분들 어떤 분이 좋아 보이시는지.
무술생 개띠요. 참 내년에 이분들 다 좋으실라나 봐. 이렇게 좋은 기만. 자, 잃어버렸던 금전, 이제 권력도 찾으실 것이고요. 잃어버렸던 문서도 찾는 격이 되시고요. 또 어떻든 묶였던 관재나 시비수가 술술술 풀려서 본인들이 원하는 부분들을 갖고 힘차게 전진하시고요. 그 다음에 노후에 투자해 놨던 부분들이 빛을 봐서 어떻든 나한테 효자 종목이 되는 그런 해운년이 되셨으니 아자아자 힘내자 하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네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또 좋은 나이들 이렇게 6개 말씀해 주셨어요. 이 나이들 중에서도 또 생년 월, 일 넣어서 보면 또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선생님?
아유, 그렇죠. 생년월일을 넣으면 더 정확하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 띠 말고도 여러분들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 내년 한 해는 토끼띠 해운년 계묘년이거든요. 지혜와 총명과 부지런을 자랑하는 토끼띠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 가내에 만복이 깃들고 진짜 행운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